안볼 거고 저쪽 돌릴게요. 인감. 네, 이 도시 하시죠파이팅 재밌게 하시죠 사우저 첫줄데 사수 빨리 할, 지금 할거 아니야. 제 사수들, 내료수겨 줘. 사수 좀겨 줘. 당겨 줘. 겨 줘. 이거 정화. 오케이. 정화 잘 떨어뜨려 주고. 저순희왕관데 여기 있어요. 왕관, 왕관. 이기지 안 될게요. 저희 노스 웨스트로 웨스트. 이 yeah, 마운트 oh. 돌 어, 뭐야 잡꾸 이제 좀는다네 저희 싸웠어요 저희 싸웠어요 오케이 이스 이스 샬로 파이 포시이 샬로 샬이 샬로 샬로 샬나 이스 우리 웨스트로 웨스트로다가 웨스트로나가 인사이드 지어해주고웨스트로나가 인사이드 지어해주고웨스트로나가 아니 비번 켜봐 한참 켜 켜봐 웨스트로 쭉 나가 웨스트로 나가 보션 미리 먹고 보션 미리 먹고 보션 미리 먹고 사이드 불이 사이드 불하면서 딜러들 웨스트 웨스트

나가다가 나가다가 이쪽 키워 주고 렐름원 오케이 머라 나머지 남아서 척이 사이드 브 사이드 브로 이거 사이드 브해고 인사이드 파3 2 1 잡아 주세요. 이쪽 에 우리 웨스트로 홀드 웨스트로 가자 웨나키키암나스 웨스트로 보 사이드 스 웨스트 아갈 여기 로스로 다운이, 로스로 다운이, 오케이. 이스트 이스트 잘 오빠이. Four, three, t w 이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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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 n i 로 다운이, 로스로 다운이, 로스로, 다운 로스로 빠르게 다운이. 이이트가들 있다. 여기서 로스 스트로 로스 스트로 다시 스이로 로스 이스트. 인사이드 긁어줄게. 로스 스트로 로스 스트로좀 나가. 투크 나가서 봐봐. 들려. 로스 스트로좀나가봐 로스 스트로좀 나와. 로스 스트로좀 나가. 인사이드 긁어야 디테일 당겨줘. 디테일 당겨줘. 인사이드 많이 들어 있어. 인사이드 긁어줘. 인사이드 긁어줘. 오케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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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이드 파이 웨스트 샬로파이 4, 3, 1, 4, 웨스트 패 웨스트 패이오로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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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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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스이 오케이, 오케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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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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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이 오케이, 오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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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오케 오케이, 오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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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 오케이, 오케이, 딜러들 로스 이스트로 턴노 로스 아 오케이 조만 더 조만 더 조만 더 조만 더. 더 로스 이스트 샬로우 파이 포3 2원 잡으자 나이스네이크 레이스 나이스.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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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나와 이세드 빌고 줄게 웨스트로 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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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가 아디언 테리포트 지어 내리고 이세드 지어 내리고 내려놓 오케이 여기서 웨스트로 여기서 사우스 웨스트로 내려가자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이세드 빨리 이세드 빨리 쳐 이세드 빨리 쳐 내려놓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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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놓 오케이. 뒤로 돌아가고 이세 바이. 4 3 2 1. 방금 1번 방금 1번. 자, 자. 사우스 스트로 사우스 스트로 사우스 스트로 사우스 스트로 사우스 스트로 사우스 스트로 사우스로 사우스로 사우스로. 사우스로 사우스로 사우스로. 사우스로 계속 이세즈 계속 끌고 좀. 이세즈. 어필 어필 어사우스리로피지 좀. 지 좀. 지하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스트로 이스트로 이 나회크 r 회크 e r d a r 크 ê t 이 r d a r 이스 t e r d 이스 r ê t e 이스로 r 이 ê t e r d a 이 r ê t e r d a r r ê t e 이스 a r r ê t e r d a r 이스 t e r d'arrêter, d a r r 이스트로 이스트로 ê 스트로 d'arrêter, d a r r ê t e 리 d'arrêter, d a 피 r 피 t e r d'arrêter, d'arrêter, d a 이스트로 이스트로 r r ê 로 e r d a r r ê 로 e r d a r r ê t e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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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s 우스 r Okay, Lost Road i 스 l o 우 t r o a o u t h s e e two, one. Lost is to Lost is to l 스 s t is to l 스 s t is to l 이스트로 s to 이스 s t is to Lost is to l o 스프레드 to Lost i 스프레드 o s t 스프레드 Lost is to Lost is 스우스에서 푸시. 케이치도 밖어 오케이. 웨스트로 웨스트 웨스트 인 사이드 바이. 4321 잡고 이 사이드 이 사이드 이 사이드 이 사이드. 우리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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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로. 야 근데 웨스트로 탱겨. 웨스트로 탱겨 좀. 이 로케치. 웨스트로 탱겨줘. 웨스트로 웨스트로. 그냥 돌려. 방아까지 한번 돌려봐. 웨스트로 웨스트로. 벗 웨스트로. 벗 웨스트로. 벗 웨스트로. 이 사이드 긁어줘. 인 사이드 긁어줘. 이 사이드 위험하다 이거. 이 사이드 긁어줘. 버션 미리 먹어요. 렐롬 10 미리도 거넣었 웨스트로. 노었 웨스트로. 벗로렐 오케이. 사이드, 이사이드 바이 포, 쓰리, 투원 파카츠 왕가이왕가이왕가이왕가이왕가이노스에서트 날아가자 노스에서 내려가요, 초코 내려가 얘네 노스 베이스 길러 맞 내려가, 노스에서트 초코, 초코 내려가 노스 지어내주고 우리 내려가 우리 여기서 수록, 우리 랜하니. 노스로, 우리 노스로, 노스 가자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렐 발추하지 이사이드 보러, 이사이드 보러 오케이, 이사이드 보러, 이사이드 보러 이사이드 보러, 이사이드 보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네 아직 초코 못 내려온 딜러 많아 총툰님 어디 있어요 지금?

I'm 있어? i n g to take a l i t t l 스 Inside the bro. Inside t 인사이드 o Inside the bro. i n s 이 d e the b r 캐치. n s i d e the k i 우스 h e n Inside t h 이 kitchen. i n 인 i d 잡 the kitchen. i 네네 i d e the k i 캐치 캐치. n i n s i 뭐야 the k i 라 c 오, 라 잡지. 오, 쟤 오, 쟤 오, 쟤 오, 쟤 오, 쟤 오, 오, 쟤 오, 쟤 오, 쟤 오, 쟤쟤 오, 쟤 오, 쟤